정밀하게 주사 놓기 등 실제와 같은 동작 구현이 가능합니다. 실제와 같은 병실 환경을 구현하여 이질감이 없습니다. 3D로 제작된 환경 등을 빠르게 업그레이드가 가능합니다. 실제 병실에서 사용되는 의약품 및 의료기기를 구현하였습니다. 두 개의 전용 컨트롤러를 사용하여 실제 동작과 유사합니다. 음성 안내 및 텍스트 안내를 통해 초보자도 쉽게 실습이 가능합니다. 무한 반복 실습이 가능합니다. 관리 기능이 내장되어 있어 학생 실습 상황 및 통계자료 확보 등 효과적인 교육 관리가 가능합니다. 간호실기 시험 대비해 최적의 실습 환경을 조성해드립니다.